까꿍.
이어서 코칭 스태프를 소개했습니다. 코치 박찬희, 코치 김강선, 그리고 사령관 김태술 감독입니다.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야야.
이정현.
이정아.
어, 넣었다, 넣었다. 이정현. 이원석 돼야지.
이양서.
이원석. 넣었다.
최현민 해야지. 최현민.
이원대 커버 스크린 코너 쪽 최현민 석점 정확합니다.
코너를 좋아하는 최현민, 이번에는 자신이
쿼터에 나왔었어요.
자, 이렇게 초반 분위기를 가져오는데 성공한 소노고요.
김보심이 득점째. 자, 더블팀 그러자 외곽 최현민, 우중간 최현민, 40%대 적중률을 보이는 최현민 석점 성공.
이안아, 춤, 춤. <laughs>
자, 오늘 경기 팬 여러분들, 네, 그래도 응원에 승리할 수 있어서 그랬는데요. 이원석 선수도 한마디 해야죠. 네. 오늘 활약이 두드러지진 않았던 것 같은데 그래도 맹활약했습니다.
연아, 그거 누구 카드야? 누구예요? 누구야?
강팔.
강철 삼촌? 볼까? 진짜 강철 삼촌이네.
강철 강철.
<laughs>
이장한.
이원석.
이형서.
그치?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디펜.
디펜.
짝짝. 디펜.
대현민 아빠.
최현민 아빠. 자, 처음부터 해보자. 이정현.
안.
이정현.
정원.
이원석.
저.
해봐, 이안이 혼자.
커피 9번 MG 삼촌.
코번. 그 다음에.
뭐야.
아빠 해야지.
했어.
한 번 더 해.
최현민 아빠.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지금도 스크린 걸어주고 잘 빠졌죠.
네. 오늘 패스들이 굉장히 정확합니다.
네.
박승재, 코피 코번.
오늘은 확실히 소노가 타이밍 맞게 잘 움직여주네요. 공격할 때 보면.
네.
아, 좋아요.
최현민 정확합니다.
네. 네, 최현민 선수 코너 3점 슛이 상당히 정확합니다. 제가 볼 때는 시계구단 선수 중에 제일 정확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캔바오 석점 시도 짧았어요. 자, 볼 살려내는데요.
그렇죠.
구탕 쪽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렇죠.
자, 아무도 없어요.
아, 좋아요.
최현민 침착하게 처리합니다.
예. 그래요. 안정되게 여유 있게 잘 풀어놨죠.
네. 이제도 석점 시도합니다. 자, 림 맞고 크게 튀었어요. 이정현의 리바운드입니다.
아, 잘 뛰었어요, 지금.
최현민 쪽으로 레이업 득점!
좋았습니다. 예.
바로 타임아웃을 요청하고 있는 김태술 감독입니다. 이제 1분 남아있습니다. 이정현 반대편 최현민이 벗겨내고 쏩니다.
아, 좋았어요.
들어갔어요. 석점!
또 수비해야겠죠.
네.
왜? 하고 싶어? 한 시간 안에 될까요? 안 되죠. 그죠? You know my name, right?
Your name?
Honeybee Ian.
Huh?
Honeybee Ian.
Honey? Okay.
껴주세요, 반지.
Honeybee. Okay.
<laughs> Thank you. 안녕하십니까. 꿀벌 이안으로 써주세요. <laughs>
Jasmine?
아유, 감사합니다.
이안으로 쓸까요?
네.
이안.
예. 감사합니다. 자, 꿀벌 이안. 꿀벌 이안으로 써주세요.
아니, 타이치 팬분 얘기 많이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 그렇게 써주세요, 빨리. <laughs> 네, 이거 껴주세요.
꿀벌 이안 써주세요.
이름 써주세요, 원성님.
원성진. 이원석 선수 팬입니다.
반응이 없어요. 팬이라고요. 나 이거 유니폼 샀다고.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꿀벌 이안으로 써주세요.
너무 속상한데 이거는? 저 지는 거예요? 이안이가 저보고 인사를 먼저 해줘요.
아, 우리 TV로 중계봐도 이원석 이원석이에요. <laughs> 3점 무출할게요. <laughs>
아, 그래요? 모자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오, 고마워요. <laughs> 아, 꿀벌 이안으로 써주세요. 구독자 이벤트 할 거예요.
아니, 저 사진이 없다니까요?
응모해.
야야야.
안녕하십니까. 꿀벌 이안으로 써주세요.
해야 돼, 이안이가.
네.
꿀 별이죠 이거?
네.
글씨를 다들 왜 이렇게 쓰는 거야? 야, 나는 이 정도면 알아나 보잖아.
꿀벌 이안으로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꿀벌 이안으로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꿀벌 이안으로 써주세요.
다른 이름 적으면 안 돼요?
안 돼요. 감사합니다, 이원대 선수. <laughs> 안녕, 진영이. 꿀벌 이안으로 써주세요.
너무 귀여워. 이름부터 너무 귀여워.
야, 안 끼고 있어서? 그냥 껴. 빨리 껴.
우리 현민이 형 사인도 받아요?
안 받으려고. <laughs> 안녕하세요. 꿀벌 이안으로 써주세요. 왼손잡이시군요. 안녕하세요. 꿀벌 이안으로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꿀벌 이안. <laughs> 감사합니다. 한이비 이안, 이안, 추 이안. 여보건 됐어. <laughs> 거절할게.
내 거.
공간이 없어. 괜찮을 것 같아.
어, 예, thank you.
안녕하세요. 꿀벌 이안 써주세요. 이거 봐. 내 유니폼 어때?
유니폼 뭐야? 원석 유니폼 뭐야? 어?
어? 하나 팠어. 하나 팠어.
원석이 걸로 파줘야지.
민석이 집에 있어. 민석이 거는. 마음속에 있지. 안녕하세요. 꿀벌 이안으로 써주세요.
좋아지고 있어. 좋아지고 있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꿀벌 이안으로 써주세요.
이안, 어디다 드려야 되지? 누구 팬이에요? 원석이?
이안아, 조용히 있어라 너. 혼난다 엄마한테.
이안이가 진짜.
<laughs> 조용히 있어. 엄마 지금 바빠.
엄청 오랜만에 보지?
이제 괜찮아요? 아직 아프죠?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빠 오랜 팬입니다. 꿀벌 이안. 오빠 어디 센터 해주세요 그냥.
작년 소노에서 뵈신 것 같은데.
저 안양 때도 받았어요. <laughs>
성함이
꿀벌 이안. 이어.
꿀벌이 성함이신 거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유튜버 아니세요?
성아.
오늘 경기 티켓이겠죠? 2층 일반석 8역 2열 5번 김진성님, 김진성님 티켓을 분실하셨습니다.